안녕하세요. 봄스공방의 봄스예요. 오늘 영상은 아진상가와 저녁에 변신하는 야시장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요. 우선 아진상가는 저희가 이전 영상에 보시면은 대구 서문시장 2지구 투어를 완전 정복을 했었잖아요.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시면은 한번 나중에 찾아서 보세요. 2지구에만 가셔도 부자재들과 함께 판매를 하고 있지만 여기 조금 더 전문적으로 부자재 상가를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진상가라는 곳을 들려보세요. 그러면 의류에 필요한 모든 부자재들이 레이스부터 시작해서 단추, 마네킹, 자 이런 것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못 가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구경 한번 해봐요. 아진상가를 가시게 되시면 골목 사이사이에도 부자재 골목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저희는 아침부터 걸어서 그런지 아진상가는 많이 못 봤습니다. 영상에는 많이 담지 못했는데요. 혹시 가시게 되시면 골목 사이사이까지 한번 들려보세요. 아진상가 영상은 여기서 거의 끝이 보이고요. 저녁에 변신하는 야시장 편이 또 있으니까 영상 놓치지 마시고 같이 구경해요. 서문시장 가시게 되시면 ATM기 찾으시잖아요. ATM기 찾으시면 거의 앞엔 대구은행 ATM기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가 주차타워인데 안으로 들어가면은 만남의 광장처럼 쉬는 곳도 있고요. 그리고 각종 은행인 ATM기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다른 데 가셔가지고 수수료 내지 마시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은행별로 있으니까 여기를 이용하세요. 서문시장은 매일 7시면 되면 야시장으로 바뀌는데요. 7시부터 11시 반, 주말에는 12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식뿐만이 아니라 공연팀이 있으셔가지고 저런 춤이나 노래 여러 가지 공연들도 볼 수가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저희는 7시부터라 그래서 잠깐 휴게소에 앉아 있다가 나왔는데 인기 있는 곳에는 벌써 줄을 서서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만약에 가시면은 미리 줄을 서셔가지고 좀 더 빨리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줄을 한번 서보세요. 판매하고 있는 음식을 들고서 이렇게 보시면은 부스 같은 게 있어요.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부스들이 거기서 앉아가지고 먹으실 수도 있고요. 각종 판매하는 곳이 엄청 많았는데요. 메뉴가 뭐가 있는지 저랑 한번 구경해봐요. 야시장이 되게 매력적인 게 저녁에 데이트 코스 하기도 좋고 가족 단위로 많이도 오셔가지고 밥마실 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먹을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요. 제가 또 혼자 또 나와가지고 이렇게 먹고 맛있게 먹고 하니까 또 가족들 생각도 나기는 하는데 나중에 가족들 한번 와서 여기 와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아요. 대구 근처에 사시거나 대구에 오실 분들은 야시장 한번 연중무휴니까요. 야시장 한번 와서 구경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천해요. 야시장이 매력적인 이유가 또 즉석에서 바로 만드는 걸 볼 수 있고 그걸 따끈따끈할 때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저희는 스테이크를 시켜봤는데요. 바로 눈앞에서 조리를 하니까 더 기대가 되고 맛이 궁금해지더라고요.
드디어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고기를 받았습니다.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하나야끼라 그래서 이연복 셰프가 인정한 맛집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맛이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베이컨, 새우, 문어가 들어가 있는 맛이라서 하나씩 사봤습니다. 대구 하면은 또 빠질 수 없는 게 이 막창인데요. 저희는 반반 막창이라고 해서 양념 반, 그냥 기본 반 해서 반반 막창을 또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평일날 갔었는데 야시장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시더라고요. 맨 처음에 있는 스테이크는 자리에 앉아서 먹었고요. 곱창이랑 그런 하나야끼 이거를 먹었는데요. 하나만 먹어도 배가 든든하더라고요. 되게 안에가 알차고 되게 맛이 있었어요. 배가 불렀지만은 또 이렇게 간식은 또 잊으면 안 되겠죠? 긴 추러스를 또 반 나눠서 음료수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야시장에 있는 먹거리들은 저희가 일단 먹었던 거는 다 성공적이었고요. 가시면 일단 줄을 많이 쓴 곳에 가면은 되게 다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봄수와 함께 서문시장 탐방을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 모르겠네요. 저희는 3호선을 타고 다시 대구역으로 갔습니다.
봄스의 서문시장 편은 여기서 끝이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동행해준 마법당님과 함께 대구역으로 가는 길입니다. 뭔가 아쉬워서 다음에는 야시장 편을 한번 더 찍어보자고 얘기가 나왔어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봄스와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